지금부터 2021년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559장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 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우리를 대표해서 이창현 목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철에 봄바람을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 많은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이렇게 가족들이 모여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이 예배가 주님을 사모하며 진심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셔서 저희 심령의 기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을 주의 사랑 안에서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부모, 형제, 친척들 모두가 주 안에서 화목하게 하시며 세상의 것만을 쫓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어 이웃에게 그 사랑을 증거하며 전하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아멘.
때때로 어려움을 만날지라도 그때마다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아멘.
항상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오며 우리 모두가 그 은혜 안에 머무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이 명절이 온전히 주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실 줄 믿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순서지를 보시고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담임 목사님께서 하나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추석 명절을 맞이했습니다. 매년 돌아오는 명절이지만 특별히 올해는 더더욱 하나님 부어주시는 은혜가 넘치고 또 감사와 기쁨이 충만한 명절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또 명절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 만나게 되고 또 그 만남을 통해서 또 인사를 나누게 될 텐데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우리 주님이 함께 하셔서 은혜로운 만남이 되고 또 서로에게 감사와 기쁨이 되는 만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더 나아가서 우리 성도들이 그리스도 향기를 드러내는 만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2년 동안 교회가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 아마 너희 교회는 어떠냐 이런 질문을 분명히 할 것 같아요. 그 질문 앞에 우리 교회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은혜롭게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또 건강하게 교회를 잘 지켜가고 세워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인사를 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지역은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정 때에 복음을 전했던 도시입니다. 그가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고 이제 그리스 아테네로 복음을 전하러 가는 여정 가운데 들렸던 도시죠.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영접했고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교회를 부탁하고 그리고는 아테네로 또 고린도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러 갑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들려오는 얘기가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환난과 핍박을 당한다는 거예요. 믿음 생활을 함에 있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권면하고 또 격려하기 위해서 편지를 보내죠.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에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은 사도 바울 선생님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대목인데요. 첫 번째로 항상 기뻐하라. 두 번째로 쉬지 말고 기도하라. 세 번째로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렇다면 항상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가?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 또한 무엇인가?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항상 기뻐하라 그랬는데 우리 성도들은 항상 기뻐하시죠? 항상 기뻐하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슬플 때도 있고 아플 때도 있고 눈물 날 때도 있죠. 저는 어제 금요 기도회 예배인도하고 또 예배인도 끝난 다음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을 생각하니까 막 눈물이 나왔어요. 한참 어제 울면서 기도를 했는데 항상 기뻐하고 싶지만 때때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문제가 생기고 육신의 질병으로 경제적인 문제로 또 자식 때문에 힘들고 아플 때가 있어요.
그렇다면 항상 기뻐하라고 하는 말씀, 주님의 명령은 도대체 어떤 말씀일까? 제가 곰곰이 묵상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어요. 항상 기뻐하라는 이야기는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빼앗기지 말라는 얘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죠. 핍박을 받고 있죠. 그러나 그 어려움, 그 환난 가운데에도 절대로 주님이 주시는 구원의 기쁨, 감격, 그거 빼앗기지 말아라. 그거 잊어버리지 말아라 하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로부터 한가위 추석 명절 그러면 모든 것이 풍성하고 모든 것이 넉넉하고 좋은 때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는 이 코로나 시절을 겪으면서 이 말씀이, 이 이야기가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이 있고 문제 가운데 눈물 흘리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렇게 힘들고 괴롭고 어려울지라도 구원의 기쁨과 감격 빼앗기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것이 당신의 뜻이랍니다. 이번 명절을 보내면서도 어려움이 계속해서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구원의 감격, 기쁨 꼭 간직하시고 빼앗기지 마시고 사단 마귀의 계략에 넘어가지 않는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떠오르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죠. 사무엘 선지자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기도를 쉬는 죄를 짓지 않겠다. 기도를 쉬는 것이 사무엘 선지자에 있어서는 죄라고 생각되어졌던 것 같아요. 절대 기도를 쉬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도 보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첫 번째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질문처럼 두 번째도 여러분들에게 질문 드려볼게요. 쉬지 않고 기도하고 계시죠? 집에서 잠도 안 주무시고 소파에 앉아서 쉬는 것도 없이 계속 365일 24시간 내내 날마다 기도하고 계시죠? 그렇습니까? 아니, 물론 우리가 일을 하면서도 기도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요즘 조깅을 하고 있는데 조깅을 하는 동안 계속 트랙을 돌면서 기도하면서 트랙을 돌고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실 것이다.
아멘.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붙들어 주실 것이다.
아멘.
입술로 선포하면서 기도하면서 트랙을 돌긴 합니다. 그러나 저 또한, 담임 목사인 저 또한 쉴 때도 있죠. 어떻게 24시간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는 이 말씀은 도대체 어떤 내용인가?
지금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권면하는 내용이죠. 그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사람을 의지하지 말아라. 너희들을 누군가가 도와줄 것이라고 다른 사람을 의지하지 말아라. 환경을 의지하지 말고 너희가 가지고 있는 권력과 돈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라. 바로 그 말씀으로 항상 기도하라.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상 의지하지 말고 세상 신뢰하지 말고 너희들 도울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도 하지 말아라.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분, 우리를 살리실 수 있는 분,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뿐이다.
아멘.
주님만 바라보고 이 환난과 고난을 이겨내라. 지금 이런 권면으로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 말고 바라볼 것들이 참 많은 시대예요. 얼마나 쳐다보게 되고 또 의지하게 되고 또 기대를 걸게 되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어떤 분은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당신은 믿는 게 하나 있대요. 뭘 믿냐고 제가 여쭤봤더니 매주마다 구입하는 로또 복권을 <laughs> 믿는데요. 언젠간 당첨될 거라고 믿는데요. 뭐 그분 믿음대로 당첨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의지할 것은 로또 복권이 아닙니다. 내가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힘이 아닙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아닙니다. 우리 자식이 나를 살려줄 것이라고요? 우리 부모가 나를 좋은 곳으로 인도할 거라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우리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대상은 하나님 한 분뿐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 얘기는 쉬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이런 뜻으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되셔서 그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는 범사에 감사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은 범사 그러면 모든 일을 의미하죠. 그래서 내 앞에 펼쳐져 있는 작은 일, 큰 일, 그 모든 일을 다 지칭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작은 일, 큰 일뿐만 아니라 이것은 시간적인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이미 지나온 일도 감사하고 지금 현재의 일도 감사하고 앞으로 벌어질 일도 감사하라. 이런 뜻이 그 속에 담겨져 있죠. 어떻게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지나온 세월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분명히 감사할 만한 일들도 있을 테고 기뻐할 만한 일들도 있겠지만 지나온 나날들을 보면 분명히 아쉬운 일도 있단 말이죠. 아, 내가 왜 그때 그런 선택을 했을까? 왜 그런 결정을 내렸을까? 내가 왜 그렇게 행동했을까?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모든 일 범사에 감사하기란 참 어려워요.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믿음의 눈으로 보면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 말씀을 보면 감사함으로 받으면 모든 것이 다 유익이 된대요. 버릴 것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나온 세월들을 보면서 아쉬워하는 것, 내가 왜 그때 그런 행동을 했을까 하는 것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감사할 수 있고, 지나고 보면 그것이 그때는 그렇게 아쉽고 내가 잘못한 것처럼 생각되어졌는데 지나고 보면 그것이 내 삶에 유익이 되고, 아, 그래서 그렇게 일이 진행되었구나 깨닫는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거죠.
아멘.
감사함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삶에 펼쳐져 있는 수많은 문제들, 때로는 눈물 나는 일도 있고 마음 아픈 일도 있고 고통스러운 일도 있을 텐데 지금 우리가 감사함으로 믿음의 눈으로 그것을 받아들이면 그것이 반드시 언젠가는 내 삶에 유익이 되고 감사의, 진정한 감사의 제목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또 한 가지, 빌립보서 4장 7절 말씀에 보면 구할 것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제 일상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사람들은 과거의 일에 감사를 하죠. 미래의 일에 감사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나온 일, 내가 경험한 일 생각해 보니까 너무 좋아요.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나면 감사를 하죠. 그런데 앞으로 일어날 일, 아직 나에게 찾아오지 않은 일에 대해서 감사한다는 것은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에요. 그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에게는 절대로 용납이 되지 않는 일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 그랬어요. 구할 것, 그거는 내가 지금 기도하고 있다는 얘기고, 기도하고 있다는 얘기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이라는 뜻입니다. 미래에 일어날 일이죠. 그러나 아직 일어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그 미래에 일어나지 않은 일을 감사함으로 아뢰라는 거예요. 어떻게 감사함으로 아뢰 수 있을까? 묵상하며 생각해 보니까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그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응답될 것이고 아직 일어나지는 않았지만 반드시 내 앞에 현실로 나타날 일이기 때문에 그것을 확신하고 신뢰한다면 오늘 우리는 감사함으로 아뢰 수 있는 거죠. 저는 우리 성도들이 늘 이런 마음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주세요.
해결해 주세요, 고쳐주세요, 이 문제 풀어주세요, 또 경제적인 어려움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그저 간구하는 기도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기도하는 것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시고 이루어 주실 것에 대한 확신으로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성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러면 감사한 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입술을 열어서 고백한 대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번 추석 명절 우리 대림교회 모든 성도들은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아름답게 이루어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되셔서 우리 성도들의 삶을 통하여, 우리 성도들의 행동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행복하고 즐겁고 복된 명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021년 추석 명절 우리 모든 가족들이 한자리에 둘러앉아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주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다 함께 찬송가 570장 찬송하겠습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냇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미끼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주기도문 하시며 2021년 추석 명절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